안녕하세요. Full stack 개발자를 위한 코딩 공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구축된 JAKARTA EE의 Servlet JSP 환경에서 JigBack을 통해 SPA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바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자바 JAKARTA EE와 Spring Boot로 구분하고 있었는데, Spring Boot도 자바 JAKARTA EE를 기반으로 하는 framework입니다. 실제 여기에서 설명하는 자바 JAKARTA EE는 엄밀히 말해서 자바 JAKARTA EE profile 중에 Servlet JSP에 대한 설명입니다. JAKARTA EE 기반 Servlet 모듈의 다운로드 링크를 복사하겠습니다. 현재는 JigBack Jakarta로 되어 있습니다. 자바 EE 기반 Servlet 모듈 역시 사용법이 동일하므로 JAKARTA EE 기반 Servlet 모듈로만 설명하겠습니다. JigBack 2.4 버전부터는 JigBack with Servlet으로 모듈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RESTful API를 지원하는 JigBack with JAX-RS를 추가로 더 제공할 예정입니다. JAKARTA EE와 비교하기 위해 설명했던 자바 EE 기반의 프로젝트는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것이므로 workspace에서 제거하겠습니다. 터미널 패널을 여는 명령어는 Control Grave입니다. 자바 프로젝트에서는 컴파일된 결과가 취합되어 실행되는데 구조가 바뀌면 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으므로 build된 결과들을 깨끗이 정리하겠습니다. JigBack Jakarta의 압축은 web app 디렉토리에 풀어야 하므로 web app 디렉토리를 삭제하고 다시 생성하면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JigBack Jakarta 최신 버전을 src/main/webapp 디렉토리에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JigBack Jakarta의 압축을 풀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았던 압축 파일을 삭제하겠습니다. Deno를 설치한 후 제법 시간이 흘렀으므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Deno 설치는 앞선 영상에서 다루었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SPA 구현을 Natural JavaScript로만 개발한다면 JigTime만 있으면 되므로 Deno가 없어도 되지만 TypeScript 등으로 개발한다면 Deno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는 JigBack과 함께 TypeScript로 개발하겠습니다.
이번에 Deno가 업그레이드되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모듈과 함수들이 deprecated 혹은 삭제되거나 이름이 변경된 경우가 제법 됩니다. Deno 캐시를 제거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JigBack 모듈들도 최신 버전으로 맞춰줘야 제대로 작동됩니다. WEB-INF/lib 디렉토리를 펼쳐보겠습니다. 두 개의 jar 파일이 보입니다. JigBack 자카르타를 위한 라이브러리들입니다. 2.4 버전부터는 JigBack 자카르타와 JigBack javax는 JigBack Servlet으로 모듈 이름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build.gradle 파일을 열겠습니다. WEB-INF/lib 디렉토리에 있던 jar 파일들에 대해서도 dependencies에 설정하겠습니다. 로컬 경로의 라이브러리들은 files를 더 추가하고 그 안에 설정하면 됩니다. Gradle for Java 확장이 Kotlin에서는 제대로 지원을 못하는 관계로 최신 버전을 알기 어려워서 저번 시간에 플러스 기호로 최신 버전이 적용되게 했습니다. Servlet 버전과 JSP 버전은 WAS와 coupling이 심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Tomcat 10.1 버전에서 사용되는 servlet과 JSP의 메이저 버전은 유지되게 설정을 바꾸겠습니다. 사실 다른 라이브러리들도 버전을 명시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으나 문제를 야기할 확률이 적어 그대로 두겠습니다. 최신 Gradle에서 기본 DSL이 Kotlin으로 변경되었지만 개인적으로 아직 Kotlin은 시기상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확장들이 아직 Kotlin을 제대로 지원하지 못해 여러모로 설정이 불편합니다. tasks.json 파일을 수정하겠습니다. 주석으로 막아놓았던 JigBack 관련 task들을 수정하겠습니다. Servlet, JSP 개발 환경에 맞게 경로를 수정하겠습니다.
Deno 모듈들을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경고 메시지가 보입니다. Unstable flag가 deprecated 되었고 Deno 2.0에서 제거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Deno 초기에는 많은 부분이 안정화되지 않은 상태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unstable flag가 필요없게 안정화되었습니다. 이제 unstable이 필요한 모듈에 대해서만 명시적으로 flag를 달게 바뀌었습니다. Unstable flag를 제거하겠습니다. Deno 모듈들을 다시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경고가 뜨지 않습니다. JigBack PHP로 구현했던 파일들을 복사해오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는 들여쓰기 깊이 혹은 파일 트리의 깊이가 깊어지면 해당 부모들을 sticky하게 고정해주는 편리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크롤하거나 클릭할 때 오히려 헷갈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Sticky scroll을 비활성화하면 되는데 진행상 어수선해질 수 있으므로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PHP 파일들은 제거하겠습니다.
PHP로 구현했던 index.html을 JSP 파일로 바꾸겠습니다. PH 구문을 JSP 구문으로 바꾸겠습니다. 주소마다 context path를 적어줘야 합니다. Root context일 땐 favicon 설정을 생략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으므로 링크 태그로 favicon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Index controller.java 파일을 열겠습니다. 앞서 작성했던 예제와 JSP 파일이 동일한 위치에 있고 EL로 넘겨줄 변수 역시 동일하므로 컨트롤러는 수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JigBack servlet에서 지원하는 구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비교를 위해 우선 주석으로 막아놓고 작성하겠습니다. 자바 JAKARTA EE의 servlet에서는 data binding을 request 객체의 attribute에 담아 처리했는데 JigBack에서는 map 객체에 담아 넘겨주는 방식입니다. Dispatch 처리는 TemplateDispatcher로 대신하겠습니다. TemplateDispatcher는 JigBack의 JAKARTA EE 기반 servlet 모듈에서 제공하는 객체입니다. build.gradle.kts 파일의 dependencies에 설정했지만 바로 적용이 안되어 해당 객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Visual Studio Code를 닫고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Template dispatcher를 생성하겠습니다. Template dispatcher는 리소스의 타입에 따라 처리할 수 있는 method를 제공합니다. HTML 페이지 template에 대한 처리이므로 render method를 사용하고 binding할 값들을 담은 map 객체를 넘겨주겠습니다. 비교를 위해 주석으로 막아놓았던 부분을 제거하겠습니다. 제거된 객체의 import 구문도 제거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Tomcat을 실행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TypeScript와 less 파일의 transpile 처리가 필요해서 첫 로딩의 시간이 다소 걸립니다. 페이지 레이아웃은 index controller를 작성했으므로 출력되지만 SPA 리소스들은 불러오지 못했습니다. 404번 에러로 표시되면 더 좋았을 텐데 500번 에러로 표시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 버전에서 개선하겠습니다. HTML SPA resource template을 위한 resolve controller도 작성하겠습니다. HTML 페이지 template과 구분하기 위해 컨트롤러 대신 resolver를 붙여 생성하겠습니다. HTTP servlet을 상속받겠습니다. URL 패턴은 복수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HTML 페이지 template controller 작성 시와 동일한 패턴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template dispatcher에 render 대신 resolve method를 사용하면 됩니다. A4.pug는 데이터 binding이 추가로 더 필요합니다. Binding할 map 객체를 선언하고 resolve method의 파라미터로 넘기겠습니다. Resolver 요청이 온 주소를 찾아오겠습니다. 주소가 /section/a4.pug일 때 추가적인 binding 처리를 하겠습니다. Template dispatcher는 다양한 형태로 넘어온 파라미터들을 map 객체로 받아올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HTML SPA resource template은 파라미터들이 JSON 형태로 넘어옵니다. 앞서 A4 용지 크기를 픽셀로 계산했던 것을 동일하게 자바로 구현하겠습니다. 이제 map 객체에 담아주면 데이터 binding이 됩니다. Index controller도 파라미터를 template dispatcher에서 제공하는 방식으로 받아오겠습니다. 웹은 기본적으로 XWWW form URL encoded 방식으로 파라미터들이 넘어오고 모든 값은 오직 문자열로만 넘어옵니다. 이때 중복된 동일 name의 값들은 backend 플랫폼에서는 배열로 묶어줍니다.
주로 string이고 단지 일부 string 배열이 포함될 수 있는 상황을 위해 모든 값을 배열로 묶은 request.getParameter map으로 받으면 매번 배열의 첫 번째 값을 다시 찾아야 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이에 template dispatcher의 getParams method는 모든 값을 string으로만 담아주고 중복된 동일 name의 값들은 JSON 문자열로 변환한 string으로 담아줍니다. JSON 문자열로 변환된 값에 대해서는 필요시 리스트 객체로 변환하거나 request 객체의 getParameters method로 받아오면 됩니다. 다시 웹브라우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바는 컴파일이 필요한 언어라서 최종적으로 build 디렉토리에 취합해서 실행되는데 transpile 처리된 결과도 clear 후 다시 transpile 되면서 다소 시간이 걸립니다. JigBack에서 제공하는 수동 명령어로 transpile하면 webapp 디렉토리에 생기므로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SPA resource들도 잘 불러와집니다. Fetch 요청에 대한 처리도 하겠습니다. Fetch로 실제 요청할 주소는 context path가 붙은 주소이어야 합니다. JigTime에서는 JigTime 모듈의 경로와 요청 페이지 template의 경로를 토대로 context path를 자동으로 찾아서 제공합니다. 일부 환경에서 context path가 잘못 감지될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수작업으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여기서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Fetch로 요청 온 주소에 대해 처리하는 컨트롤러를 작성하겠습니다.
앞서 작성한 것과 동일하게 template dispatcher로 처리하겠습니다. 헤더에 담긴 이름들을 HTTP servlet request.get header names로 받아올 수 있는데 값들이 enumeration 객체에 담겨 있습니다. Enumeration 객체로 값들을 뽑아내려면 next element가 존재하는지 체크하면서 루프를 돌아야 해서 코드가 깔끔하지 못합니다. 리스트 객체로 변환한 후 foreach로 처리하겠습니다. Template dispatcher의 fetch out method는 map 데이터를 JSON 문자열로 출력해줍니다. 웹브라우저로 확인해보겠습니다. Fetch 요청도 잘 처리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